네, 오늘도 강단 말씀 요약과 세계전도협회에서 발행하는 기도수첩을 영상에 담을까 합니다. 이 영상을 또 보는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셔서 요한복음 십구 장 다 이루시고 부활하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참왕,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참선지자, 나의 원죄를 해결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해 주시고 부활하신 참제사장으로 오셔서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에 믿, 마음으로 믿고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 성령으로 인도할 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한번 봅니다. 사백이십오 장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강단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무엇이 보이느냐 강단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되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이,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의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마라 하시니라. 아멘. 맹인의 소망은 예수님께서 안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말씀만으로도 치유하실 수 있는데 직접 손을 대신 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직접 손으로 지으셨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의 손을 잡고 마을 밖으로 나가신 것은 예수님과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죠. 구원은 예수님과 개인적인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성도들과 교제도 나눠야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영적인 눈을 완전히 뜨지 못하면 사람을 잘못 보게 됩니다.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혼이 있는 고귀한 존재로 보지 못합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이 보이나이다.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야 모든 것을 제대로 봅니다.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이십오 절에 말씀하시고 있죠.
두 번 안수하신 것은 예수님의 지속적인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에 그 눈이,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속적으로 은혜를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신 것은 옛 삶의 자리로 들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나에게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나는 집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무엇이 보이는가? 아멘. 기도수첩 말씀을 읽겠습니다. 새 가족이 가야 하는 일곱 칠 여정. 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시니라. 우리는 새 가족에게 구원받은 사실의 중요성과 가야 할 여정을 알려줘야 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이 속에서 보좌의 발판, 보좌의 비밀, 보좌의 확신, 보좌의 흐름, 보좌의 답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삶은 보좌의 캠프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야 하는 이유는 여정을 갈 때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누리던 렘넌트 일곱 명이 일곱 명에게는 어려움이 축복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담대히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각인되고 뿌리 내릴 때 진짜 역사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예배를 최고의 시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항상 말씀과 기도, 정인의 흐름을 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매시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국가의 문제, 가문의 영적 문제, 가정과 나의 문제를 기도로 막아야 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위로나 노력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대부분 종교는 미신이며 맹신입니다. 스스로 부처가 되고 하나님이 되라고 말합니다. 또 자시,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 이것은 모두 사탄이 가져다 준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처와 영적 문제, 현실이 땅끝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항상 과거를 삼백 퍼센트 발판 삼아야 합니다. 그러면 과거는 평생의 응답으로 바뀌고 우리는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십사 기도하는 파수꾼으로 세우고 계시다, 세우고 계시다고 말씀 약속하였습니다. 언약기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칠여정을 기도로 누리며 모든 것을 수용, 초월하는 힘을 주옵소서. 나의 과거를 삼백 퍼센트 발판으로 만들어 증인으로 서게 하시고 이십사 기도하는 파수꾼의 응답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모르고 내 자신이 잘되고 성공해야 하는 것이 나의 성공이라고 생각하였던 나의 모든 사실, 과거 사실이 이제 하나님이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은 참사랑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로 오셔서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제 중에 죄 가운데 빠져있던 저와 이 세상 속에 미신, 종교, 운명, 사주팔자에 묶였던 모든 나의 삶에서 영적 신분을 하나님 자녀로 바꿔주셔서 이사가도 나를 잡지 않고 묘를, 묘를 산수를 해도 자리를 잡지 않고 모든 것에 얽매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 인간은 한번 태어나서 한번 언젠가는 영적, 영, 언젠가는 육신으로 죽게 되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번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생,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영과 육이 분리되는 것은 삶에서 죽음이라 하지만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또 하나님과 영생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신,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문제는 발판으로, 위기는 갱신으로, 위기는 기회로, 갈등은 갱신으로, 항상 하나님 말씀으로 답을 찾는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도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을 주시길 간구드리며, 지금도 성령으로 살아계셔서 구원의 역사를 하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